여보, 우리 오늘 친구 부부 만나. 남편이 그렇게 말한 순간부터 이상했어요. 식당에서 마주 앉은 남편 친구의 아내. 남편의 눈이 그 여자를 쫓아갔어요. 난 바로 옆에 있는데. 투명인간 취급이었어요. 둘이 무슨 사이지? 그날 밤 남편 핸드폰에서 발견한 건 둘이 손잡고 찍은 여행 사진. 당신, 이게 뭐예요? 이 이야기가 남일 같지 않으세요? 무료로 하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기가 막힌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결혼 삼 년차 신혼부부의 충격적인 비밀이 드러납니다. 혼한 지 이제 겨우 삼 년째예요. 신혼이라고 하기엔 좀 지났지만 그래도 아직은 사랑한다고 믿었던 시기였어요. 그날은 남편 대학 동기 부부를 처음 만나는 날이었어요. 남편이 며칠 전부터 은근히 들떠 있더라고요. 오랜만에 친한 친구를 만난다면서요. 고깃집 예약까지 해놓고 그날 유난히 옷도 신경 써서 입고 나갔어요. 결혼하고 나서 본 적 없는 모습이었어요. 식당에 도착했을 때 그 부부는 이미 와 있었어요. 남편 친구 준호 씨와 그 아내 유진 씨. 둘 다 우리랑 비슷한 나이 삼십 대 중반쯤 되어 보였어요. 인사를 나누는데 그때부터였어요. 뭔가 공기가 이상했어요. 남편과 유진 씨가 악수를 하는데 그 순간이 너무 길었어요. 보통 사람들은 악수하고 바로 손을 놓잖아요. 근데 둘은 한 박자 늦게 손을 뗐어요. 자리에 앉았어요. 남편이 제 옆에, 준호 부부가 맞은편에 나란히 앉았죠. 고기를 주문하고 술을 따르고 겉으로는 평범한 모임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난 느꼈어요. 남편의 시선이 자꾸 유진 씨한테 가는 걸요. 처음엔 우연인가 싶었어요. 사람이 얘기하다 보면 상대방 쳐다보는 게 당연하니까요. 근데 아니었어요. 유진 씨가 고기를 집을 때, 물을 마실 때, 머리를 넘길 때마다 남편의 눈이 따라가더라고요. 더 이상한 건 유진 씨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준호 씨가 옛날 얘기를 재미있게 하는 동안 유진 씨는 남편을 힐끗힐끗 쳐다봤어요. 웃을 때도 고개를 끄덕일 때도 둘 사이에 보이지 않는 실이 연결된 것처럼 느껴졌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순간은 유진 씨가 화장실에 갈 때였어요. 자리에서 일어나 뒤돌아 걸어가는데 남편이 그 뒷모습을 쭉 바라보는 거예요. 완전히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요. 그때 알았어요.
이건 단순히 친구 아내를 보는 눈빛이 아니라는 걸요. 준호 씨는 전혀 눈치를 못 채는 것 같았어요. 아니면 모른 척하는 건가요? 그 사람은 계속 옛날 얘기만 하면서 술만 마시고 있었어요. 난 억지로 고기를 먹었어요. 입에서 씹히는데 맛이 하나도 안 났어요. 목으로 넘기기도 힘들었어요. 하지만 티내면 안 될 것 같아서 계속 웃으면서 먹는 척했어요. 유진 씨가 화장실에서 돌아왔을 때 더 기막힌 일이 벌어졌어요. 자리에 앉으면서 남편한테 살짝 미소를 지었는데 남편도 따라 웃는 거예요. 말은 한마디도 없었어요. 근데 뭔가 통하는 게 있었어요. 둘만 아는 신호 같은 거요. 그게 제일 무서웠어요. 말보다 더 깊은 교감이 있어 보였거든요. 식사가 끝나고 헤어질 때도 묘했어요. 평범하게 인사하고 돌아섰는데 난 뒤돌아봤어요. 남편이 유진 씨를 한 번 더 쳐다보는 걸 봤어요. 유진 씨도 남편을 보고 있었고요. 둘의 눈이 마주친 순간 난 확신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은 계속 조용했어요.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있더라고요. 누구한테 뭘 보내는 건지, 뭘 확인하는 건지 알 수 없었어요. 스무 시간 전까지만 해도 평범한 신혼부부였는데 이제는 뭔가 달라진 것 같았어요. 그날 밤 난 잠을 못 잤어요. 남편은 금방 잠들었지만 난 어둠 속에서 오늘 본 장면들을 계속 떠올렸어요. 남편과 유진 씨의 눈빛, 악수, 미소, 그 모든 게 머릿속에서 반복 재생됐어요. 결혼 삼 년 차에 난 처음으로 남편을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여자의 직감은 절대 틀리지 않는다잖아요. 뭔가 시작된 거예요. 아니, 어쩌면 둘 사이엔 이미 오래전부터 뭔가 있었던 건지도 몰라요. 그리고 난 이제 그 진실을 파헤쳐야만 했어요. 그 모임이 있고 나서 사흘째 되던 날이었어요. 남편의 행동이 달라졌어요. 핸드폰을 손에서 놓지 않더라고요. 화장실 갈 때도 샤워할 때도 꼭 들고 갔어요. 예전엔 거실 테이블에 그냥 두고 다녔는데 말이에요. 뭔가 숨기는 사람의 행동이었어요. 그날 저녁 남편이 샤워를 하러 들어갔어요. 평소 습관대로 핸드폰을 챙기려다가 그만 소파에 두고 간 거예요. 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손이 저절로 움직였어요. 화면을 켰어요. 잠금이 안 돼 있었어요. 카카오톡이 열려 있었는데 마지막 대화 상대가 유진 씨였어요.
대화 내용을 위로 올려봤어요. 그날 모임 이후로 주고받은 가벼운 인사말들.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대화였어요. 하지만 대화창 위쪽에 작은 사진첩 아이콘이 보였어요. 난 그걸 눌렀어요. 그리고 멈췄어요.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 둘이 함께 찍은 사진들이 쭉 나열돼 있었어요. 바닷가 배경, 산 정상, 카페 안, 공원 벤치. 최소 십오 장은 넘었어요. 옷차림을 보니 최근은 아닌 것 같았어요. 아마 결혼 전이겠죠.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남편이 이 사진들을 아직도 지우지 않고 간직하고 있다는 게 문제였어요. 그것도 유진 씨와의 대화창에 그대로 남겨둔 채로요. 한 장 한 장 넘겨봤어요. 둘이 웃고 있는 모습, 손을 잡고 있는 모습, 어깨를 기댄 모습, 행복해 보이는 커플의 모습이었어요. 내가 모르던 남편의 과거였어요. 아니, 어쩌면 과거가 아닐지도 몰라요. 샤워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난 황급히 핸드폰을 원래 자리에 놓았어요. 손이 떨렸어요. 남편이 머리를 수건으로 닦으며 나왔어요. 핸드폰을 집어서 화면을 확인하더니 주머니에 넣었어요. 별말 없이 방으로 들어갔어요. 다음 날 저녁, 난 참지 못하고 물었어요. 남편이 소파에 앉아 또 핸드폰을 보고 있을 때였어요. 준호 씨와 유진 씨를 언제부터 알았냐고, 대학 때부터였냐고 물었어요. 남편의 손가락이 멈췄어요. 화면을 스크롤하던 손가락이 딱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어요. 왜 갑자기 그런 걸 물어보냐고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어요. 난 그냥 궁금해서라고, 그날 분위기가 좀 이상했던 것 같아서라고 대답했어요. 그 순간 남편이 핸드폰을 뒤집었어요. 화면이 아래로 가게 탁 하고 놓는 동작이 너무 빨랐어요. 급하게 뭔가를 감추는 사람의 움직임이었어요. 그냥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었다고, 옛날 얘기 좀 한 거라고 둘러댔어요. 난 한 걸음 더 나갔어요. 혹시 전에 유진 씨와 뭔가 있었던 거 아니냐고 물었어요. 남편이 소리를 질렀어요. 결혼하고 처음 듣는 큰 목소리였어요. 뭘 자꾸 캐묻냐고, 옛날 일 가지고 뭐 하자는 거냐고, 지나간 일은 지나간 거라고 소리쳤어요. 지나간 일이라는 표현. 그 말 자체가 뭔가 있었다는 걸 인정하는 거잖아요. 난 더 이상 묻지 못했어요. 남편은 벌떡 일어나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문 닫는 소리가 집안을 울렸어요. 그날 밤 난 거실 소파에서 잤어요. 같은 방에 들어가고 싶지 않았어요. 같은 침대에 눕고 싶지 않았어요.
캄캄한 거실에 누워서 생각했어요. 남편이 왜 그렇게 화를 냈을까? 숨길 게 없으면 차분하게 설명하면 되는 건데 왜 그렇게 방어적으로 나왔을까? 핸드폰을 뒤집던 남편의 손이 떨렸어요. 분명히 봤어요. 거짓말하는 사람의 손은 항상 떨려요. 결혼 삼 년 차 신혼이라 불리는 시기에 난 처음으로 의심의 늪에 빠졌어요. 같은 집에 살지만 완전히 다른 세계에 사는 것 같았어요. 남편과 유진 씨 사이엔 분명 뭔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게 정말 과거인지 아직도 진행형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 일주일 후 남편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준호 씨가 술 마시고 싶다고 했대요. 같이 가자고 했어요. 가기 싫었어요. 그 사람들 얼굴 보기 싫었거든요. 하지만 거절할 이유를 찾지 못해서 따라갔어요. 동네 호프집이었어요. 준호 씨는 이미 와 있었어요. 혼자서 맥주를 두 잔이나 비운 상태였어요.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라 있었어요. 우리가 앉자 준호 씨가 맥주를 계속 마셨어요. 평소보다 훨씬 빠른 속도였어요. 뭔가 화가 난 사람처럼 보였어요. 집에 가기 싫다고 했어요. 요즘 유진 씨랑 맨날 싸운다고 했어요. 남편이 왜 싸우냐고 물었어요. 준호 씨가 헛웃음을 쳤어요. 결혼이라는 게 참 웃기다고 했어요. 사랑해서 하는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니 다들 도망치려고 한 거였다고 했어요. 그 말의 의미를 정확히 알 수는 없었지만 뭔가 심상치 않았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준호 씨는 점점 더 취했어요. 혼잣말처럼 중얼거리기 시작했어요. 유진 씨가 결혼 전에 다른 사람을 좋아했었다고 했어요. 그 사람이 갑자기 다른 여자랑 결혼한다고 하니까 유진 씨가 자기한테 온 거라고 했어요. 난 숨이 막혔어요. 준호 씨가 말하는 그 사람이 누군지 짐작이 갔거든요. 준호 씨가 남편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술에 취한 눈이었지만 그 눈빛만은 또렷했어요. 그 두 사람이 결혼하고도 몇 번 만났다고 했어요. 자기만 몰랐던 거라고 했어요. 남편이 벌떡 일어났어요. 형이 취했다고 그만 가자고 했어요. 하지만 준호 씨는 멈추지 않았어요. 사실인데 뭐가 문제냐고, 남편이 제일 잘 알지 않냐고 소리쳤어요. 결혼하고 육 개월쯤 됐을 때였대요. 유진 씨가 몰래 외출하는 걸 뒤따라갔대요. 누구를 만났는지 아냐고 물었어요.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준호 씨가 소리쳤어요. 남편이라고, 남편이 유진 씨를 만났다고 했어요.
그 순간 모든 게 멈췄어요. 주변 소음도 시간도 호흡까지도 멈춘 것 같았어요. 남편이 유진 씨를 만났다고요. 결혼하고 나서도요. 각자 결혼한 사람끼리요. 준호 씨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카페에서 둘이 마주 앉아 있는 걸 봤다고, 손까지 잡고 있더라고 했어요. 남편이 준호 씨를 일으켜 세우려 했어요. 정신 차리라고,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했어요. 하지만 준호 씨는 뿌리쳤어요. 그리고 나를 봤어요. 미안하다고 했어요. 이렇게 알려줘서 미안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나도 알 권리가 있다고, 내 남편이 누구를 만나고 다니는지 알 권리가 있다고 했어요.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입이 열리지 않았어요. 목구멍이 막힌 것처럼 소리가 안 나왔어요. 남편이 황급히 계산을 하고 내 팔을 잡아 끌었어요. 호프집을 나왔어요. 준호 씨는 테이블에 엎드려 울고 있었어요. 차에 타서도 난 한마디도 하지 못했어요. 남편도 말이 없었어요. 집까지 가는 이십 분 동안 완전한 침묵이었어요. 집에 도착해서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남편이 먼저 신발을 벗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난 현관에 그대로 서 있었어요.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준호 씨의 말들이 머릿속에서 계속 재생됐어요. 결혼하고도 만났다고, 카페에서 손을 잡고 있었다고, 둘만 몰랐던 거라고. 결혼 삼 년 차? 이제 겨우 삼 년밖에 안 됐는데 내 남편은 벌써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육 개월 차예요. 신혼 육 개월이에요. 가장 사랑스러워야 할 시기에 남편은 다른 여자 손을 잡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밤은 지옥이었어요. 한숨도 못 잤어요. 남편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방에서 뒤척이는 소리가 계속 들렸거든요. 아침이 됐어요. 남편이 먼저 일어나서 회사에 갔어요. 아무 말도 없이요. 난 창문 밖을 보면서 하루 종일 앉아 있었어요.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준호 씨의 말이 사실일까? 남편이 정말 유진 씨를 만났을까? 왜 만났을까? 무슨 관계였을까? 질문만 가득했어요. 답은 하나도 없었어요. 저녁 때 남편이 들어왔어요. 평소보다 일찍 퇴근한 거예요. 얼굴이 피곤해 보였어요. 우리는 식탁에 마주 앉았어요. 음식은 차려놨지만 아무도 젓가락을 들지 않았어요. 남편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어제 일에 대해 얘기해야 할 것 같다고 했어요. 난 가만히 들었어요. 남편이 말하기 시작했어요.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유진 씨를 알았대요. 같은 동아리였대요. 처음엔 친구였는데 삼 학년 때 사귀기 시작했대요. 이 년 정도 만났대요. 졸업하고도 계속 만났대요. 결혼까지 생각했대요. 하지만 양가 부모님이 반대했대요. 집안 사정이 맞지 않는다고, 유진 씨 집이 빚이 많다고 했대요. 결국 헤어졌대요. 남편은 나를 만났고 유진 씨는 준호 씨를 만났대요. 그리고 거의 동시에 결혼했대요. 우리 결혼식이 사월이었고 준호 부부 결혼식이 유월이었어요. 두 달 차이였어요. 남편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결혼은 했지만 마음이 정리되지 않았다고 했어요. 유진 씨도 마찬가지였대요. 결혼하고 육 개월쯤 됐을 때 유진 씨한테서 연락이 왔대요. 만나고 싶다고 했대요. 만났대요. 카페에서 만났대요. 그날 이후로 몇 번 더 만났대요. 난 숨을 참고 들었어요. 남편이 말을 이었어요. 하지만 육체적인 관계는 없었다고, 그냥 얘기만 했다고, 서로 힘들다는 말만 주고받았다고 했어요. 믿을 수 있을까요? 각자 결혼한 사람끼리 몇 번씩 만나면서 얘기만 했다고요. 손을 잡고 있는 걸 준호 씨가 봤는데요. 남편이 내 눈을 봤어요. 미안하다고 했어요. 숨긴 게 미안하다고, 상처 줘서 미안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끝났다고 했어요. 작년부터는 연락도 안 한다고 했어요. 완전히 정리했다고 했어요. 난 물었어요. 그럼 왜 사진을 아직도 가지고 있냐고, 왜 카카오톡 대화창에 남겨뒀냐고 물었어요. 남편이 말문이 막혔어요. 대답을 못했어요. 그게 답이었어요. 정리됐다면 사진을 지웠어야 했어요. 대화를 삭제했어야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그러지 않았어요. 아직 미련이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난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잠갔어요. 남편이 노크를 했지만 열어주지 않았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서 생각했어요. 네 사람의 결혼이 모두 도피였다는 걸요. 남편과 유진 씨는 서로를 끊어내려고 다른 사람과 결혼했어요. 나와 준호 씨는 그 도구였던 거예요. 사랑해서 결혼한 게 아니라 잊으려고 결혼한 거예요.
얼마나 비극적인 일인가요? 네 사람 모두 불행한 거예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지 못하고, 그렇다고 지금의 배우자를 진심으로 사랑할 수도 없고, 난 남편의 이등품이었어요. 대체품이었어요. 진짜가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선택한 차선책이었어요. 그 사실이 가슴을 찢어놨어요. 결혼 삼 년 동안 쌓아온 모든 게 거짓처럼 느껴졌어요. 그 고백이 있고 며칠이 지났어요. 남편과 나 사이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겼어요. 같은 집에 살지만 서로 피했어요. 어느 날 오후 준호 씨한테 전화가 왔어요. 내 번호는 어떻게 알았는지 갑자기 걸려온 전화였어요. 만나자고 했어요. 할 얘기가 있다고 했어요. 난 나갔어요. 동네 카페에서 만났어요. 준호 씨는 그날처럼 취하지 않았어요. 정신이 또렷했어요. 자리에 앉자마자 준호 씨가 말했어요. 유진 씨가 이혼하자고 했대요. 충격이었어요. 결혼한 지 삼 년밖에 안 됐는데 이혼이라고요. 준호 씨가 담담하게 말했어요. 유진 씨가 더 이상 못 살겠다고, 처음부터 사랑한 적 없었다고, 미안하지만 끝내고 싶다고 했대요. 준호 씨의 눈이 충혈돼 있었어요. 며칠 동안 제대로 못 잔 것 같았어요. 자기도 알고 있었대요. 유진 씨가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걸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달라질 줄 알았대요. 정이 쌓이면 사랑으로 바뀔 줄 알았대요. 하지만 삼 년이 지나도 유진 씨의 눈빛은 변하지 않았대요. 늘 어딘가 다른 곳을 보고 있었대요. 준호 씨가 물었어요. 내 남편은 어떠냐고, 나를 사랑하냐고 물었어요. 난 대답할 수 없었어요. 모르겠다고, 잘 모르겠다고만 했어요. 준호 씨가 씁쓸하게 웃었어요. 우리 둘 다 똑같은 처지라고, 사랑받지 못하는 배우자라고 했어요. 며칠 후 유진 씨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만나자고 했어요. 놀라운 일이었어요. 그 사람이 먼저 연락할 줄은 몰랐거든요. 같은 카페에서 만났어요. 유진 씨는 생각보다 담담해 보였어요. 화장을 연하게 했고 피곤해 보였어요. 앉자마자 사과부터 했어요. 내 남편과의 일로 상처를 줘서 미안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자기도 어쩔 수 없었다고 했어요.
감정이 정리가 안 됐다고, 결혼했어도 내 남편 생각이 계속 났다고 했어요. 준호 씨는 좋은 사람이지만 사랑할 수 없었대요. 아무리 노력해도 마음이 안 갔대요. 그래서 이혼하기로 했대요. 준호 씨한테 미안하지만 이대로는 못 살겠대요. 난 물었어요. 그럼 내 남편은 어떻게 하려는 거냐고, 다시 만날 생각이냐고 물었어요. 유진 씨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라고, 그럴 수 없다고 했어요. 남편에게는 나라는 아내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유진 씨의 눈빛이 흔들렸어요. 말은 그렇게 하지만 마음은 다른 것 같았어요. 난 알았어요. 이혼하면 다시 만날 거라는 걸요. 둘 다 부정하지만 결국 그렇게 될 거라는 걸요. 집에 돌아왔을 때 남편이 있었어요. 소파에 앉아 멍하니 있었어요. 준호 씨한테 전화 받았다고 했어요. 유진 씨가 이혼하겠다고 했다는 얘기를 들었대요. 남편의 표정이 복잡했어요. 걱정되는 듯 하면서도 어딘가 기대하는 듯한 표정이었어요. 난 그 표정을 보고 확신했어요. 남편의 마음이 아직 거기 있다는 걸요. 며칠 후 준호 씨가 폭발했어요. 남편한테 전화를 걸어서 소리를 질렀대요. 유진이랑 다시 만나려는 거냐고, 자기 아내를 망친 게 또 부족하냐고 고함을 쳤대요. 그리고 경고했대요. 둘이 다시 붙으면 가만 안 있겠다고, 모든 걸 폭로하겠다고 했대요. 무슨 폭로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준호 씨의 목소리에 담긴 분노는 진짜였어요. 이제 네 사람 모두 벼랑 끝에 서 있었어요. 한 사람만 흔들려도 전부 무너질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 흔들림은 이미 시작됐어요. 아무도 멈출 수 없을 정도로요. 한 달 후 준호 씨와 유진 씨는 이혼 조정에 들어갔어요. 법원을 오가며 재산 분할과 위자료 문제로 싸웠대요. 그 과정에서 준호 씨가 약속대로 모든 걸 폭로했어요. 남편과 유진 씨가 결혼 후에도 만났던 증거들, 카페와 공원에서 찍힌 사진들, 주고받은 문자 내역까지 전부 공개했어요. 남편의 직장에까지 소문이 퍼졌어요. 회사 사람들이 수군거렸고 남편은 스스로 사표를 냈어요. 난 남편에게 물었어요. 이혼하고 싶냐고, 유진 씨한테 가고 싶냐고 물었어요. 남편은 고개를 숙인 채 대답하지 못했어요. 그 침묵이 답이었어요. 난 짐을 쌌어요. 삼 년간의 결혼 생활을 가방 두 개에 담았어요. 생각보다 가벼웠어요. 남편은 말리지 않았어요. 그저 미안하다는 말만 반복했어요. 친정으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난 창밖을 봤어요.
거리에는 행복해 보이는 커플들이 걷고 있었어요. 진짜 사랑 없이 시작한 결혼은 이렇게 끝나는 거였어요. 누구 하나 행복하지 않은 결말이었어요. 남편과 유진 씨가 다시 만났는지는 모르겠어요. 알고 싶지도 않았어요. 다만 확실한 건 난 이제 자유롭다는 거예요. 거짓된 사랑 속에서 벗어났어요. 두 번째 인생은 진짜 사랑으로 시작하고 싶었어요.